혹시 반려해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해...
반려견과 같이 갈 수 있는 해변이겠죠? <laughs> 아닌가요? <laughs> 아, 아닌가요?
<laughs> 반려해변은 반려동물과 함께 갈 수 있는 해변이 아니고요.
음. 아니에요. 네.
해변을 우리의 입양을 해서 좀 관리해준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이 해안을, 그쵸.
해안을 입양했다는 거는 좀 재밌네요.
그러니까 그 해안을 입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그 이 숲속 공원을 입양했다라는 얘기는 들어봤어요.
음. 음.
최근에는 어떤 특정 공원을 어떤 기업에서 입양을 해서 거기에 그 깨끗하게 해주는, 그 공원을 깨끗하게 해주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는 봤는데, 하이트 진로에서는 어, 해안 정화 활동의 일환으로 깨끗한 바다 만들기를 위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국내에 반려해변 사업이라는 그런 캠페인을 처음으로 도입을 해서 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네. 어. <laughs> 음.
혹시 제주도에 닭머르 해안이라는 데 들어보셨어요?
닭머루.
예, 닭머르. 이게 닭 벼슬 해안이래요. 뭐 닭이 이렇게 어, 그, 뭐, 날개를 펴고 뭔가를 먹는 모양의 <laughs> 그런 돌 같은 게 있다고 해갖고서 닭머르 해안인지, 이 제주도의 닭머르 해안을 반려해변, 해변으로 입양을 해서 <laughs> 분기별로 한 번씩 닭머르 해안을 찾아가서 인근 해안 도로에 어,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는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 <laughs> 어. 음. 어. <laughs> 아, 네. 어. 음.
이렇게 이제 입양을 하게 된 그 해안은 그 깨끗한 바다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입양을 했기 때문에 또 이런 해안을 홍보하는 역할까지도 함께 해준다고 합니다.
음. 그러네요.
요즘은 어, 뭔가 이제 ESG 활동에서 환경에서 탄소 배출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것들도 중요하다 보니까 맞아요.
음. 일단 더럽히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제 하천이나 바다나 어, 그런 부분들을 청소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해안이 제일 오염되는 것들이 플라스틱 같은 것들이 엄청나게 어, 무방비적으로 방출이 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음. 맞죠. 음.
그래서 단순한 이제 그 이 쓰레기 청소뿐만이 아니라 바다에 있는 플라스틱 같은 거 건져내는 그런 측면에서도 되게 좀 의미 있고 중요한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어, 로드킬 그 저감 캠페인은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
근데 이제 로드킬 하면은 우리가 주로 산속에서 사는 동물들이 그 도로에 뛰어나왔을 때 이제 그, 그런 동물들을 연상을 할 수 있는데, 하이트 진로에서는 특별히 두꺼비 로드킬 저항, 저감 캠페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쵸, 그쵸. 음. 두꺼비.
그럼 왜 또 두꺼비일까요?
두꺼비. 아, 진로가 두꺼비가 이 두꺼비가 진로 맥 진로 소주 맞죠?
<laughs> 예. 예, 맞아요. 심볼이에요.
심볼이라 그죠? 그래 아 그렇군.
예. 두꺼비는 그 습지 생태계 환경 지표종으로 되게 보호를 해야 되는 어, 그 동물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다고 저도. 네. 들었습니다. 아.
순천이 두꺼비의 서식지래요.
순천에 습지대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맞아요. 습지대가 유명하잖아요.
순천만. 네.
그래서 순천하고 업무 협약을 해서 향후 두꺼비가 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또 이제 시민, 시민, 시민들하고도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어, 인식 개선에 앞장을 서겠다고 합니다.
음. 아. 음. 아 순천 저도 나 얘기가 나와서 그렇지만 너무 정말 예쁜 도시라고 생각하는데 네.
네, 맞아요. 그 습지도 유명하지만 또 그 순천 꽃 정원 축제도 있잖아요.
너 순천만 너무 아름답죠.
예, 아름답죠.
네. 정말 그거를 보면 가끔 우리가 자연에 정말 자주 가서 '아 이거 우리가 지켜야 되겠다.' 이런 거를 계속 되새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로드킬 감소 많이 들어보기는 했지만 두꺼비를 지키는 로드킬, 예, 상징적인 거 좀 재밌게 봤고요.
상징적으로. 그쵸? 음.
어, 생태계가 건강한지 보여주는 중요 환경 지표 중에 하나가 두꺼비의 개체 수인데 그 매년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꺼비를 진짜 저도 못 본 것 같은데요. 음.
저희 동네에서는 있어요.
<gasps> 어.
여기 공원 여기 앞에.
여기 두꺼비 있어요.
네, <laughs> 있어요.
진짜요?
예. 그 시즌 되면은 엄청 시끄럽게 울어대고 간다.
어. 어머. 개구리 아니고 두꺼비.
개구리 아니에요.
어 다른 거 아시죠?
예. <laughs> 알죠.
아 네.
예.
<laughs>
이 진로 브랜드 심볼이 두꺼비이기도 하고, 어, 또 그 두꺼비를 살려서 생태계도 보호하고 브랜드를 기억하게 할 수 있는 굉장히 또 일석이조의 캠페인인 것 같습니다.
음. 라서. 네. 음. 그러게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이트 진로의 <laughs> 재미있는 ESG 활동 두 가지, 반려해변, <laughs> 두꺼비 로드킬, 어, 그 감소 캠페인 재밌게 봤고요.
<laughs> 네. 네.
앞으로도, 어, 이 주류 회사에서 줄 수 있는, 어, 어떤 예방적 차원의 교육도 또 중요하지만 소비자들과 함께 친근하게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활동들도 어, 응원하고 지지하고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고 함께 동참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정말 그 지금 이제 오늘 그 반려해변 두꺼비 로드킬 이게 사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laughs> 네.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쨌든 그 이에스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음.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려고.
맞아요. 예.
예 그런 걸 또 한번 다시 느끼게 됐습니다.
네. 사실 뭐 따지고 들어가 보면은 아까 깨끗한 물, 그다음에 그 진로의 상징인 두꺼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마케팅적으로 뭐 그 브랜드를 연상할 수 있게 하는 활동이기도 하지만 또 더 나아가서 그게 결국은 환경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 뭐 그 예, 윈윈이고 서로 동참해도 좋은 그런 캠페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laughs> 네. 윈윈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주류 기업이 수행하고 있는 ESG 프로그램을 살펴보았는데요. 건강한 지구를 향한 주류 기업의 다채로운 발걸음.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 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른 기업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